안녕하세요. 화산비차비 빠빠입니다. 이 아이는 어디서 나온 처녀왕인지 모르겠네요. 좀 전에 보니까 요 밑바닥에서 벌들, 이 일벌들한테 벌러 쌓여, 쌓여가지고 둘러싸여 있던데, 에, 통 안에 넣어줘도 안 들어가고, 음, 또 이 왕대가 또 어디서 또 여러 개 또 깨어났는가 봅니다. 아니면 분봉을 하려고 나왔는데 얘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지. 구왕은 아닌 것 같은데 엉덩이가 작고. 근데 여기 지금 또 다 얘한테 달라붙고 있는데 분봉인지 작은 분봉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. 음, 여기 지금 얘들이 지금 들러붙고 있거든요. 이 통은 지금 어제도 처녀왕이 앞에서 얼쩡거리던데 오늘도 지금 또 이러고 있습니다. 얘는 또 왜 그래? 얘들아, 또 뭐 있냐? 음, 아무것도 없는데. 이 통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왕대도 지금 안 달린 걸로 생각되는데, 여기는 구왕도 없거든요. 여기 뭐 지금 분봉이 나가, 나가 버렸는데, 제가 나간 거, 어, 찢어 갖고 지금 또 겸상 몇 개 냈고요. 이, 얘는 어디서 나왔지? 응? 이거 뭐 나왔으면 받아줘야지. 얘들이 뭐 하는 거야 지금. 여기까지 나와가지고 구왕 몰아내는 것도 아니고 참 웃긴데. 음, 죽이는 거야 뭐야. 이 통도 지금 이, 이 통은 분봉이 지난번 영상에 분봉이 나왔다가 금, 이, 스톱되고 다시 들어간다 했잖아요. 근데 얘들이 역시 분봉이 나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얘 여기에 지금 이 통을 개상해서 단상으로 내려앉히고, 어, 분봉을 좀 찢었습니다. 찢어 가지고 교미상 만들어 놓고, 다시 여기도 이제 또 어, 왕대 이충한 거 여기 좀 달아주려고 생각 중입니다. 아니면 처녀왕을 왕대 처녀왕으로 만들어서 넣어주든지, 한 내일 모레 사 일, 한 사 일 정도 있으면 어, 처녀왕이 나오겠네요. 이십이 일 날 넣었습니다. 이십이 일 날 이충한 거니까. 자, 그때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얘네들은 지금 아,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. 음. 처녀왕이 아니면 뭐 집을 잘, 벌통을 잘못 알고 들어갔다가 교미하러, 교미하러 나왔다가 잘못 알고 들어가다가 또 이렇게 또 혼이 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화산비차 비파였습니다.